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푸우표 파불고기 별거 없어요. 불고기 레시피에 이제 불을 꺼주신 다음에 요 파채를 요 참기름 간을 한 이렇게 파채를 곁들여서 먹는 파불고기. 아, 맛있겠죠. <laughs> 일단은 파가 익기 전에 먼저 불고기랑 파랑 먹으면 어떤 맛인지. 그래서 이 불고기 간을 오늘 좀 세게 한 거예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와, 녹아버려. 또 그런다 이제. 맨날 녹는데. 아, 그럼 녹은 걸 뭐라 그래? 입안에서 살살 녹았는데 어떻게 그걸 뭐라 그래? 아, 딱딱해. 굳었어. 아, 딱딱해. 헤비해. 하드해. 아, 야, 파를 한 6뿌리 넣어야겠다. 이거 큰 거 2뿌리 한 건데 몇 젓가락 먹지도 못하네. 와. 어? 네. 꿀떡꿀떡 넘어가. 고기를, 여러분, 이게 양상추예요. 양상추. 양상추. 양상추에다 이렇게 싸먹는 게 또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저와 푸우와 중마고우인 덕리버님께서, 본명 이덕래님께서 추천해 주신 거예요. 그분이 호주에서 얼마 전 돌아오셨거든요. 2년 전이니까 얼마 전은 아니. 자, 호주에서 쓰잘데기 없는 유학질 하다가 들어와갖고 호주에서 배워온 게 뭐냐 그랬더니 이걸 얘기해 주더라고. 호주 사람들은 양상추에 고기쌈을 많이 먹는다. 너도 한번 먹어봐라. 네, 이거 배워왔습니다. 그 친구가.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케밥 느낌 날 것 같아. 와.
와, 맛있다. 되게 영어로 fresh해요. 아, 우리 대박이가 갑자기, 우리 대박이가 3, 2. 대박이다, 너. 식감이 또 너무 좋고. 여러분, 한 입 제가, 크게 한 입. 예, 맛있게. 맛있어. 대박이가 3, 2, 1. 숟가락이. 아유, 숟가락 없으면 밥 못 먹나? 젓가락을 먹으면 되죠. 음? 뭐야? 아, 대박아. 100개 별풍선 사랑한다. 3,000 퀵뷰 좀요. 아, 교환 뭐 그런 거야? 3,100개 줬으니까 퀵뷰 내놔. 무슨 리니지에서 아이템 교환하듯이. 알았어. 잠시 기다려. 형이 맛있게 먹고 퀵뷰 줄게. 대박아. 아니, 무슨 전화기 소리가 이렇게 커? 응? 대박이 하나 고마워. 양상추. 양배추가 아니라 양상추. 양상추. 야, 파불고기 맛있네.
블루가 스티커 10개. Thank you. 푸우 형 못생기면서 귀여운 건 뭐죠? 못생기면서 귀여운 건 귀여운 거예요. 못생겼는데 귀엽다는 없어요. 안 이쁜데 귀여워. 귀여운 거예요. 야, 대박이가 아까 13, 12동산에 이어서 12개 또 13개, 14개. 대박이 초심 안 잃었구나. 15동산. 수건님께서 귀여우면서 못생겼어. 감사합니다. 그래도 귀여우니까. 귀여우면서 못생겼어. 귀여운 거예요. 맞잖아요. 귀여우면서 못생겼어. 그거 귀여운 거야. 어? 여러분들 잘 모르시나 본데 내 말이 틀려요? 푸우님 수저도 먹나요? 집게로 먹으니까 맛있네. 섹스 형님.
반갑습니다. 또 열혈 입단해주신 우리 아유 생수형님, 우리 생수형님 또 등장하시자마자 이 방송에 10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아유 형님 오시자마자 뭐 말씀도 없으시 냅다 그냥 형님 고맙습니다. 예? 시계 삐아제 맞죠? 삐아제요? 이게 삐아제로 보이냐 네 눈에는? 눈이 삐었네. 양상추가 너무 커. 난 세 겹씩 싸는 걸 좋아해서. 여자 입장 끝내주기 하셨지 생수형님이. 푸우님 머리 스타일 네파 <laughs> 뭘 로고 따라 이거 따라 했냐고? <laughs> 이거 우리 부회장님이 지금 보내주신 거예요. 푸블루 부회장님이. 먹방 후에 개봉할 거예요, 선물. 서프라이즈 어마무시합니다. 저번엔 또 과자로 나를 한 2kg 찌우시더니. 저도 몰라요, 아야콩님. 응. 이게 과자라는 것만 알고 있어. 이건 안 알려주신대요. 여러분들이랑 이따 까면서 봐야죠. 아, 파불고기. 야, 파랑 먹으니까 이런 맛이 나는구나.
막걸리 마시면 예술이겠네. 뭐 여기에 막걸리면 어떻고 소주면 어떻고 맥주면 어떻겠습니까? 막걸리 먹고 싶네. 나도 술이 땡긴다 솔직히. 근데 참아야지. 실수할 뻔했다 여러분. 와, 이거 사형감이지. 고기나라에선 사형감이야. 이 상황에 그냥 나머지 긁어먹는 거는 고기나라에서는 사형감이야. 아, 이거 형님 블루가 보내준 겁니다. 뭔진 저도 잘 몰라요. 이 밑에 건 과자인데 위에 거는 뭔지 잘 모르겠. 아, 죄송합니다. 예. 숟가락을 제가 안 갖고 와갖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제가 오늘 운동했거든요, 여러분. 심하게. 야, 이거 이렇게 볶아갖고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저 이번 주 토요일까지 술 안 먹을 겁니다. 금주할 겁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술 먹방 할 겁니다. 이번 주 내내 맛있게 요리 먹방 할 거예요. 초심 찾아야죠. 여러분 술 드실 때 제가 옆에서 맛있게 먹어드릴게요. 푸우형 운동 좀 하세요. 지금까지 얘기했어. 운동에 관해서. 운동 시작했다고. 지금 0.4초 전까지 운동 얘기했어. 담배 안 핍니다. 응? 얼큰이님께서 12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유. 푸우님 모쏠이시죠? 미파솔이에요.
파불고기 당면 넣으시죠. 저 당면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다음에는 꼭 넣고 할게요. 살 빠지면 사람이 달라지는데 알겠어. 이번 주 토요일날 방송 못 보겠네. 왜요 형님? 아, 아쉽네. 술 방송에서 형님을 못 뵙다니. 아, 전국체전 있으시구나. 아, 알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하시고 형님. 마음만 함께 해주셨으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1000명씩 봤었는데 인기 없어졌는데 무슨 소리야? 지금, 어? 뭐야? 방금 1020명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버퍼링이 심해졌나봐. 아, 여러분들, 예, 어떻게 된 거죠? 방금 너 오기 전에 1000명 있었어. 아, 버퍼링이 심해갖고 다 튕겼나 보네. 아프리카 오류가 심해. 형 아직 건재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서보로 어서와. 안양 어서와. 어우, 역시 겉절이 김치. 신김치도 신김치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데 이렇게 소불고기 달짝지근한 거 먹을 때 겉절이 먹으니까 맛있네. 초심 찾자 푸우야. 예, 형님. 초심 찾겠습니다. 아, 초심 찾아야죠, 형님. 밥은 안 드세요? 뭐 먹는 거, 이게 안 보이나? 밥알이? 뭐 애벌레야 이거? 뭐 여기가 정글의 법칙이냐?
생수 형님, 아이들 지도하세요. 푸우님, 네파 스폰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부회장님이 보내주신 박스예요. 택배 박스. 이거 먹고 잠시 후에 부회장님의 택배 박스 대공개합니다. 오늘도 처묵처묵. 야, 처묵이 뭐냐, 형한테. 팽기야. 어? 너 집에서 식사할 때 엄마 아버지 식사하시는데 엄마 아버지 오늘도 처묵처묵 이러냐? 어? 그러지 마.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 거야, 이 새끼야. 어디 어르신한테 이 새끼야 처묵처묵이 뭐야, 처묵처묵이. 이 씨부랄 새끼야. 케찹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박이가 또 2개 고맙습니다. 아, 너무들 해 진짜. 부우님 입고 계신 티 80만원짜리죠. 오, 이거 알아요? 메이커 안 해. 28번. 29번님. 이거 메이커 알아요, 이거? 이게 88만원짜리예요. 88만원짜리였는데 이게 이제 몽이라는 브랜드인데 저기 MC몽씨 털리고 나서 8,000원으로 떨어졌어요. 80만원짜리였는데 나 MC몽 팬인데 아씨. 그리고 MC몽 노래도 좋지 않아요? 어? 아니 노래도 좋아. 아유. 아우, 잘 먹었다.
아! 새콤 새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